안녕하십니까, 허정우입니다. 오늘은 실상으로 나타난 에덴 동산의 네 강이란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에덴 동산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냥 단순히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의 옛 이야기일 뿐일까요? 어느 고고학자는 이 강들 중에서 정금이 있다는 비손강을 발견하기 위해 자신이 보유한 전 재산을 털어 평생 찾아다니고 있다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이 단어는 정금이란 뜻이 아님에도 첫사람들은 이토록 무지합니다. 정금이라 번역된 히브리어 원문은 토부이며, 이는 형용사로서 남성과 여성, 단수와 복수의 명사로서 항상 같이 사용되는 좋은, 선한이란 뜻이며, 부사로는 아름다운, 최선의, 더 잘, 풍부한, 쾌활한, 편한, 좋은, 좋아하다라는 뜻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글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면 이렇게 많은 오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또 외경까지도 모두가 다 신의 영적인 말씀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비유로 감추시고 상징과 표상으로 미리 보이신 영적인 말씀입니다. 에덴이란 광야, 비옥한 들, 평평한 땅, 기쁨, 우아한 즐거움, 낙원, 창조 후 인간의 첫 주거지라는 뜻입니다. 동산이란 울타리를 치다, 보호하다, 방어하다, 담이 있는 정원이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에덴 동산은 광야의 울타리 친 곳 또는 비옥한 들의 울타리 친 곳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창조 후 인간의 첫 거주지인 이곳은 영적으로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는 진리로 기름 부음을 받은 새 하늘의 임금이 통치하는 왕국을 말합니다. 이곳을 가리켜 새 하늘의 통치를 받는 새 땅이라 하며 그리스도의 왕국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보이신 대로 처음과 나중, 즉 알파와 오메가로 보인 처음 하늘의 엘로힘과 새 하늘의 엘로힘 사이인 중층에서 생명의 말씀으로 인치고 인맞는 곳을 에덴 동산이라 합니다. 이것은 바로 성소, 즉 둘째 하늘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진리를 생명의 말씀으로 인치는 생명나무가 있고 진리를 헛된 지식으로 인치는 선악나무가 있습니다. 이 성소에서 열둘의 진설병을 먹이는 자와 먹는 일곱 금촛대, 즉 일곱 교회로 인맞는 오늘날의 일을 창세기 이 장 삼 장에서 상징과 표상으로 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로 이곳에서 선과 악을 가르는 주 재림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므로 생명나무에서 나는 모든 진리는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나는 지식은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신 것입니다. 영적인 에덴 동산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은 생명나무로, 사탄은 선악나무로 함께 공존합니다. 누구든지 이 동산으로 올라와 인을 맞고 알곡으로 추수되어야 주님의 보좌에 앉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약속하신 대로 주께서는 진리의 성령으로 다시 오시어 이곳에서 천국의 길을 진리로 알리며 새 생명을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곳을 가리켜 뭇, 성소, 중층, 둘째 하늘, 공중, 궁창, 구렁, 선과 악으로 마지막 시험을 하는 셋째 광야로서 페릴레이프라 합니다. 반면에 바다이며 뜰이고 하층인 처음 하늘은 그 자체가 어둠이기에 선도 선이 아니며 악도 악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성소이고 상층이며 셋째 하늘인 새 하늘에는 오직 하나님의 성령만 존재하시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난 신들로서 천상의 인간들이 대우와 대운으로 존재하며 영원한 열두 에온으로 재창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피조물은 누구도 예외 없이 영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셋째 광야에서 시험과 고난을 통해 증거 제시를 해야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면하고 열두 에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페이라스모스로 명령하시고 예수의 육체로 오시어 손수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주께서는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광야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려고 증거 제시를 끝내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원문을 직역하면 그 사탄들이 모든 증거 제시를 끝내고 실로 적당한 때까지 그와 분리되어 떠나가니라 또는 단념하니라 라는 뜻입니다. 선의 실험과 악의 경험으로 자신을 이겨낸 증거를 제시하라는 단어가 바로 이 페이라스모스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이런 계시를 듣고 또 보고도 영의 아버지, 즉 대우를 찾아 광야와 사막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결코 핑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를 통해 구원받게 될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 삼 절입니다. 대저 나 여호와가 시온을 위로하되 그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광야로 에덴 같고 그 사막으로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다음은 에덴 동산에서 선악나무를 통해 할례받지 못하고 음부로 내려갈 육신에 속한 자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이 장 삼 절입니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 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 후의 땅은 황무한 들 같으니 그들을 피할 자가 없도다. 에스겔 삼십일 장 십팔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너희 영화와 광대함이 에덴의 모든 나무 중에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가 에덴 나무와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서 할례받지 못하고 칼에 살육당한 자 중에 누우리라. 이들은 바로와 그 모든 군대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라. 성경에서 보인 바로는 용을 비유한 것이며 그 군대는 육체로 난 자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 하늘의 엘로힘과 새 하늘의 엘로힘 사이인 성소로 올라와 인을 맞아야 구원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밝히 열린 그리스도의 왕국은 영적인 특수한 크기이기 때문에 영안이 열린 자들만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나 몰려오는 그 수는 가히 가늠할 수 없이 많은 바닷가 모래와 같다 하셨고 그들 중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할 수 있는 극소수만 구원함을 얻는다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의 셋째 날에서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라 하신 바다는 궁창 윗물을 비유로 보인 아랫물로서 말씀을 어둠으로 전하는 처음 하늘의 기독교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무초로 드러나라 하신 땅은 성소로 올라와 새 하늘의 통치를 받으며 인을 맞는 자들을 말하는 것으로서 씨를 맺는 알곡이 되라 하셨습니다. 또한 이곳은 아름다운 열두 대문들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동편의 세 문, 북편의 세 문, 남편의 세 문, 서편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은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십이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열두 기초석 위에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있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환상으로 본 셋째 하늘의 비밀이라 누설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영적으로 이 열두 기초석을 통하지 않고는 새 예루살렘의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에덴 동산을 휘감고 흐르는 네 강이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감이 오셨습니까? 이 정도 들으셨으면 영적 감각이 뛰어나신 분은 생각과 마음에 큰 진동이 오셨을 것이라 사료됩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이렇게 미리 예언하신 말씀이 지금 장자들의 총회에서 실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원문으로 직역하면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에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가 법을 저희 생각에 주고 저희 마음에 그것을 기록하는 저희의 신이 될 것이며 저희는 나에게 백성이 될 것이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경의 역사 육천 년 동안 어느 누구도 들어보지 못한 새 하늘의 방언을 듣고 계십니다. 당신은 지금 생각과 마음에 깨달아지는 감동이 오십니까? 아니시면 장자들의 총회 말씀이 너무 어렵게만 들리십니까? 장자들의 총회에서 영상으로 나가는 모든 말씀은 앞으로 세상 임금들에게는 끊임없이 도적질을 당하게 될 것이며 영안이 열리어 깨달아지는 원기를 회복하는 분들은 성령에 이끌려 새 하늘로 오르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하면 더욱이 저 세례자 요한의 그 날들로 출발하여 오늘까지 그 하늘의 그 왕권에 강제로 모여 들어가나니 실로 난폭한 사람들은 자신을 도적질하느니라. 그러나 원기 왕성한 사람들은 자신이 끌려 올라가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영적인 에덴 동산에서 선과 악으로 두 부류가 나뉘게 됩니다. 계시로 열린 진리를 훔쳐가 전하는 적그리스도가 있고 진리 안으로 들어와 기름 부음을 받고 새 하늘의 왕권을 소유하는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보인 네 강은 젖과 포도주와 올리브유와 꿀이 흐르는 강으로 나뉩니다. 이렇게 나뉘는 네 가지 강을 통해 선과 악으로 나뉘는 과정을 비유로 숨겨 놓으신 것입니다. 이 강들 중에서 유일하게 약속의 땅을 위해 준비된 강이 있습니다. 첫째 강 비손이 바로 그것이니 이 강물은 생명수로서 제일 좋은 꿀로 흐르는 강입니다. 이 꿀은 그리스도를 영의 남편으로 영접한 약속의 자녀들이 마실 것이며 좋은 밭과 같은 착한 마음의 소유자가 말씀의 씨를 그 생각과 마음에 새기게 될 것입니다. 이들을 가리켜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라 합니다. 로마서 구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원문을 직역하면 형제들아, 너희가 지금은 조롱을 받으나 후에 약속의 자식이 될 것이니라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삭이란 뜻은 조롱을 받다, 비웃음 당하다 라는 뜻입니다. 약속의 자녀란 이사야의 예언대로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될 모든 육체들, 즉 모든 풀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같은 자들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여호와의 영광을 모든 육체가 함께 보리라 하신 예언이 계시를 열어주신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천상의 인간으로 세상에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육 절 팔 절도 보겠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주께서는 이 모든 육체들의 아름다운 꽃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다시 영원한 신들의 말씀을 가지고 진리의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렇게 다시 오신 주님을 중충에서 영접하고 열린 계시를 진리의 말씀으로 드러나 좋은 땅이 되지 못한 자들을 다시 세 부류로 나누게 됩니다. 둘째 강 기혼, 올리브유, 즉 감람유가 흐르는 강으로서 중충에 올라 계시된 진리를 인정하고 들으며 잘 깨달아가나 재리의 유혹과 세상의 염려와 근심으로 인하여 결실하지 못하는 가시밭과 같은 마음의 소유자를 말합니다. 셋째 강 힛데겔은 포도주가 흐르는 강으로서 계시된 진리를 기쁨으로 받으나 자기 생각이 율법을 버리지 못해 그 속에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오게 되면 포기하는 돌밭과 같은 마음의 소유자를 말합니다. 넷째 강 유브라데는 젖이 흐르는 강으로서 계시된 진리를 듣고 인정하나 바벨의 혼돈스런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인해 악한 영이 빼앗아가는 길가밭과 같은 마음의 소유자를 말합니다. 창세기를 통해 원문을 직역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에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렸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렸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원문으로 직역하겠습니다. 강이 에덴에서 후에 나타나 동산의 자아에 물을 대니 거기서 어그러져 넷의 무리가 되었더라. 첫째 이름은 자라나는 곳이라. 그 남자는 그 안에서부터 기름으로 해산의 고통을 겪으며 모든 땅의 자아로 회전하고 그 여자의 땅은 맑은 하늘같이 선하며 거기는 향기로운 진주로 추달리는 호마노라. 둘째 강의 이름은 끌어올리는 것이라. 그 남자는 함의 아들로서 모든 땅의 자아로 회전하고 셋째 이름은 화살처럼 빨리 흐르는 곳이라. 그 남자는 번성하는 동편으로 걸으며 넷째 강의 그 남자는 돌진하더라 또는 솟아나오더라 라는 뜻입니다. 영적인 뜻풀이는 많은 부연 설명이 필요하므로 다음 기회로 미루겠습니다. 다음은 신비스러운 영적인 에덴 동산을 네 강으로 구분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리는 논리적이며 객관적인 사실로서 이치적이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보편적으로 설명이 가능해야 합니다. 첫 번째 강을 비손이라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이신 창조의 섭리를 따라 계시된 진리로 기독교의 본질인 진리를 깨닫고 잘 자라나 하늘의 본향을 찾게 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강을 기혼이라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으니, 즉 육신의 생각으로 살게 하셨기에 계시된 진리를 깨닫는 해산의 고통을 통해 영의 생각으로 끌어올려 하늘의 본향을 찾게 하기 위함입니다. 셋째 강을 힛데겔이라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계시된 진리로 우리와 본질이 같은 삼위일체를 보이셨으나 자기의 생각에 막혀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화살처럼 빨리 흘려보내는 자를 일깨워 하늘의 본향을 찾게 하기 위함입니다. 넷째 강을 유브라데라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모든 영혼에게 계시된 진리로 불멸의 환희를 주셨으니 바벨의 혼돈을 떠나 중층으로 돌진하여 솟아나오는 어린아이들이 깨어나 자라서 하늘의 본향을 찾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끝까지 들으신 분이라면 조금이라도 영적으로 들리셨기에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제는 넷째 날이 되어 바다의 어둠이 걷히고 새로운 빛이 왔으니 눈을 뜨셔야 합니다. 첫째 날에 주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듯이 다시 주야를 나누는 넷째 시대가 열렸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잠자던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고 자아를 십자가로 죽이는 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